어서 와. 이런 광고는 처음일 거야. 오늘은 마슐랭 가이드를 소개할게. 마슐랭 가이드가 뭐냐고? 보면 알아. 바깥은 우리를 위협하는 유해한 것 투성이지. 특히 어린이 손님들에게 필요한 건 뭘까?
마스크.
그래, 바로 마스크야. 그런데 애들한테 아무 마스크나 씌울 수 있어? 그렇지. 절대 안 되지. 아이들 얼굴 크기는 다 다른 법이잖아. 아이들 얼굴에 꼭 밀착하는 마스크 필요하지 않겠어? 웰킵스 마스크는 달라. 아이들 얼굴에 맞춘 인체공학 설계로 오랫동안 쓰고 있어도 찰싹 달라붙어 있지. 오랫동안 쓰고 있으면 숨쉬기 불편하다고? 걱정하지 마. 웰킵스 마스크가 있으니까. 하드 쉘로 내부 공간을 확보한 웰킵스 마스크는 하루 종일 쓰고 있어도 숨쉬기 아주 편하니까. 물론 연약한 아이 피부에 자극될까봐 걱정하는 사람 있을 거야. 그것 또한 문제없지. 웰킵스 마스크는 100% 국내에서 생산한 프리미엄 원단을 사용해. 피부가 약한 어린이들 걱정 말라고. 아직 끝낸 게 아니야. 다양한 사이즈로 선택의 폭이 넓지. 사중구조 고효율 필터로 유해 물질은 차단하고 변함없는 품질의 가성비까지 사로잡았지. 어때? 웰킵스 마스크가 왜 마슐랭 가이드에 올랐는지 알겠지? 잊지 마. 당신이 머무는 건강한 삶, 그 곁에 언제나 웰킵스. Stay well, always Welkeeps.